자, 다음에 시험에 잘 나오는 게 뭐냐? 수확량 적기가 중요하겠죠. 왜? 기준이니까. 적기를 기준으로 하잖아요. 적기를. 그죠? 적기를 기준으로 해요. 그러면 밭작물에 대해서는, 밭작물에 대해서는 수확 적기가 언제인지, 자, 이 참 재밌죠? 왜냐면 땅 속에 있는 건데 이게 적기가 언제인지를 어떻게 알아? 기준은 양파의 비대가 살찐 게 딱 끝나. 더 이상 있어도 살이 안 쪄. 비대가 종료된 시점. 비대가 종료된 시점. 비대가 종료된 시점. 쉽죠? 이거 다 외웠죠? 양파, 마늘, 고구마, 감자. 어? 이거는 비대가 종료된 시점입니다. 근데 비대가 종료된 걸 어떻게 아느냐? 파봐야 됩니까? 눈으로 다 조사해요, 눈으로. 그래서 양파. 양파를 보면요. 요렇게 있죠. 양파가 요렇게 있죠. 이렇게 돼 있다가 살이 다 찌죠. 그럼 쑥 올라와, 땅 위에. 쑥 올라옵니다. 그러면 밭에서 탁탁 쓰러져. 그게 시험 문제 나왔잖아. 뭐가 완료될 때? 도복이 완료될 때. 탁탁 쓰러짐이 완료된 때. 이 시험 나왔어요. 수확 적기는 중요하다는 거지. 아, 양파는 탁탁 쓰러지는 도복이 완료된 때. 그 다음에 마늘. 마늘은 파서 아는 게 아니에요. 눈으로 딱 보고 잎과 줄기, 중요하죠. 가로넣기. 잎과 줄기가 이분의 일에서 삼분의 일이 황변, 누런색으로 말랐을 때, 또 해당 지역에 통상 수확기가 도래하였을 때 조사해 달라고 하면 그 지역은 언제 정도의 통상 수확기가 주어지면 그걸 그대로 적용하면 되고, 문제는 이게 나온 게 잎과 줄기가 이분의 일에서 삼분의 일까지 황변, 노란색으로 바뀌었을 때. 그 다음 고구마는, 저는 이게 고구마 그러면 삼식이가 자꾸 생각나서 삼식이, 삼식이. 이 때문에 저는 백이십 일이 기억이 되는데 여러분들도 백이십 일을 암기를 하셔야 됩니다. 삼식이의 삼은 삽식일로부터 꽂고 난 뒤에, 삽식하고 난 뒤로부터 백이십 일 이후에 농지별로 적용한다. 그래서 언제 언제 삽식한다고 다 기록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걸 기준으로 해서 백이십 일 이후에 농지별로 적용한다.
그 다음 감자. 감자도 비대가 종료돼야 돼. 땅속에 있는 게 어떻게 비대가 종료될지 알 수가 없잖아. 파가지고 우리가 이게 감자가 다 컸는지 비대가 완료된지 알 수가 없잖아. 그러니까 기준이 있어요. 기준. 기준이 바로 파종일을 갖다가 원짝에다 다 기재를 합니다. 백십 일, 구십오 일. 그 다음에 제주 지역은 백십 일, 구십오 일. 그러니까 이거는 추운 데니까 고랭지니까 백십, 백십. 고랭지 하면 혹시 제주도 오셔가지고 천백고지 혹시 가본 적 있나요? 제주도 보면 서쪽에 보면 천백고지 추워요. 눈도 잘 쌓이고 천백고지가 있어요. 천백고지. 그 천백 추운 데니까 고랭지니까. 천백고지 혹시 가보신 분? 제주도 자주 안 오시네? 한라산은 가보고 천백고지는 안 가봤어요? 들어는 봤습니까? 네, 제주도 가면 이제 천백고지 꼭 가보세요. 제주도 하면 천백고지 있습니다. 천백고지 천백이니까 왜? 제가 그렇게 하는 이유는 높은 고랭지 재배 가능. 고랭지 재배하는 데가 높은 데니까 고랭지. 백십 일, 천백 도로. 그 다음 구십오 일. 나머지는 제주 지역은 백십 일, 구십오. 제주 지역은 천백 도로 생각하시면 다 끝나겠죠. 그렇게 하는 이유가 이 우리나라가 이 지도가 있으면 H제과, L제과에서 수매를 육지부터 먼저 해요. 제주도 제일 늦게 와. 그래서 제주도가 이게 따뜻하기 때문에 빨리 수확해야 돼. 근데 다른 데가 생산이 더 많으니까 L제과, H제과에서 육지부터 하고 우리는 캐서 제주도 지역은 그걸 캐가지고 냉장 보관을 해야 돼. 저온 창고에서. 그러니까 돈이 많이 들거든. 그러니까 땅속에 그대로 있어요. 그래서 제주 지역은 백십 일이에요. 백십 일. 아, 육지가 빨리 끝나기 때문에 구십오 일. 제주 지역은 늦게까지 보관을 해야 돼. 백십 일. 가로 이렇게 나올 수 있죠. 옥수수의 수확 적기는 이 수염. 옥수수에 알갱이 있고 이 수염 있잖아. 망고스틴 아세요? 망고스틴도 이렇게 생겼죠. 망고스틴 보면 위에 꽃잎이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죠. 안에 알맹이가 있습니다. 그죠? 하얀 거 먹죠. 그 개수를 알아맞추는 거는 끝에서 보면 알죠. 꽃잎이 다섯 개면 알맹이도 다섯 개.
여섯 개면 여섯 개. 혹시 그 동남아 여행 가시면 그 단체 관광 가시면 그 퀴즈 나오면 알아맞추세요. 이거 어떻게 알아맞추냐 하면 그 꽃잎의 수와 하얀 개수 개수는 동일하다. 그러면 옥수수는 옥수수의 수염의 개수하고 이 알갱이 개수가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점심 내기 하세요. 옥수수 하나 딱 가져와서 요거 알맹이 개수 알아맞추자. 나는 수염을 빼가지고 <laughs> 수염 개수 해야 하는 게 빠릅니다. 그 내기 하면 딱 재밌어요. 한창 유행했던 게 그거죠. 이 계란, 날계란을 수평에다 세워놓은 걸 퀴즈를 점심 내기 많이 했어요. 삶은 거, 삶으면 절대 안 써. 생 계란은 지금도 세울 수 있습니다. 제가 세우니까 점심을 많이 얻어먹었어요. 이게 이 중심이 중요한 거야. 계란을 가지고 막 흔들어. 안에 노란 알맹이가 터져야 돼. 그 정도를 막 하고 난 뒤에 한 삼 분 정도 하면 정말 섭니다. 정말 서요. 한번 해보시면, 그래가지고 한 삼 분 이내에 할 수 있으면 점심 얻어먹을 수 있습니다. 내기 하세요. 저도 처음에 신기했는데 하는 게 돼요. 막 흔들어 깨고 난 뒤에 딱 세우면 섭니다. 신기하죠? 어. 제가 직접 해봤기 때문에, 음, 그렇게 보시면 되고, 수염은 이 수염이다. 요것도 옥수, 그 캐디, 그 캐디하고 관계가 되죠. 우리가 조기 파종할 때 일일구가 뭐하고 똑같다고요? 이오, 요. 그러면 우리가 이빨 옥수수는 뭐 싸우다가 이빨, 네, 이오, 이십오 일 이후다. 옥수수는 그런 이야기 하죠. 옥수수 뭐 나간다 싸우면 그렇게 하죠. 수염이 나오는 이유, 이십오 일 이후. 차는 좀 독특하죠. 차가 쭉 있으면 잎이 이렇게 돼 있단 말이죠. 그럴 때 신초장, 엽장, 엽폭. 이게 엽폭이겠죠. 엽장이고, 그 다음에 신초장의 길이. 그래서 영구가 이 판, 사 판으로 암기하시면 된다. 영구, 이 판, 사 판. 그러니까 엽폭이 작겠죠. 엽폭은 영 점 구 센티미터. 그 다음에 이팔, 엽장은 이 점 팔 센티미터. 그 다음에 신초장은 사 점 팔 센티미터. 그죠? 그 다음에 오월 십일. 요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항상 고민하실 때 모든 작물에 대해서 작물이 많잖아요. 그죠? 칠십 개 품목이다 보니까 그거에 대해서 다 공식을 암기하려고 하면 힘들기 때문에 공통적인 거는 하나만 알면 똑같이 평조단 수미로서 수확량 다 구한단 말이죠. 어떻게 구하지? 해서 가을 감자는 가로 세로 캐서 정상 오십 퍼센트 피해 이런 것만 자꾸만 기억을 하게 되면 나머지는 공식을 다 암기하지 않아도 다 문제에 주어져요. 주어지는 걸 그대로 대입만 하면 된다는 생각을 가지고 문제를 풀면 시간도 절약되고 복잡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우리가 적기는 가로넣기에 대해서 각 품목별로 언제가 적기지, 그거는 바로 기준이죠, 기준. 자, 콩의 적기. 콩의 적기는 언제가 되느냐? 콩. 콩잎이 누렇게 변해서 떨어지고 꼬투리에 몇 프로? 팔십이 구 퍼센트. 그래서 이게 헷갈리니까 콩지 팥지에서 누가 언니죠? 콩지. 아, 그러면 안 돼요. 콩지, 팥지. 그러니까 코는 코, 파, 고. 코파고니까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 그죠? 코파고. 콩 그러면 코파고. 팥은 동생이니까 칠십에서 팔십. 팔, 구십. 팥지는 칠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 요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성숙기부터 칠 일부터 십사 일. 그 다음 서양에서 온 양배추. 양배추. 자, 양배추 같은 경우에는 양배추가 제주도 애월 쪽에 대단지가 있습니다. 아마 우리나라에서 제일 큰 데 같은데 엄청 많이 키워요. 그러면 이때는 양배추는 이렇게 있으면 마지막 요 잎이 땅에 축 처져 있다가 나를 수확하세요 하고 어떻게 신호를 보내는지 아십니까? 이 마지막 이파리가 탈락, 달라붙습니다. 그래서 중학교끼리 가서 평가사 딱 보고 다 누워있으면 며칠 뒤에 오면 되겠구나 하면 <laughs> 올라오면 싹 붙어있어. 그게 시험에 나왔죠. 뭐라고요? 결구잖아요. 결구. 맺을 결자, 그 다음 구, 둥글구자. 예, 결구. 결구 형성이 완료된대. 실제로 그래요. 다 하면 싹싹 오므러들어. 음. 그 자연은 이제 공부를 갖다 너무 어렵게 하지 마시고 하나하나 작물에 대해서 이렇게 공부하시면 좋다.